일일 일팩 시대. 하지만 내 피부에 맞지 않는 마스크팩을 어쩔 수 없이 사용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혹시나 마스크팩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이 내 소중한 피부를 상하게 하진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 내 피부에 꼭 맞는 화학 성분 하나 걱정 없는 BGS 코스메틱 젤마스크 팩 제조기를 통해 간편하게 관리해보세요. 본인의 피부 상태에 맞는 기능성 원료를 선택하여 선택한 원료에 뷰티 스킨겔을 섞어줍니다. 잘 흔들어서 섞은 후 바코드 리더기 부분에 앰플의 바코드를 인식시켜줍니다. 제조기가 인식하지 않는 제품은 사용자의 피부 안전을 위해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바코드가 입력되면 제조 시간이 나타나며 불빛이 깜빡이는 쪽 원료 투입구에 콜라겐이 섞인 원료를 넣고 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 모든 과정은 자동으로 동작되며 이 분 후 완성된 팩이 자동으로 배출됩니다. 마스크팩이 담긴 트레이를 꺼내어 평평하게 해준 후 상온에 잠깐만 두어 굳히면 수분을 가득 머금은 젤리 형태의 나만의 맞춤 하이드로겔 마스크팩이 완성됩니다. BGS 마스크팩 제조기는 세척 역시 간단합니다. 마스크팩 제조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세척 살균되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는 좋은 성분뿐만 아니라 나쁜 성분도 모두 흡수합니다. 마스크팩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어떤 성분을 함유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BGS 젤 마스크팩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앰플은 정부기관인 한국원자력연구원 생명공학 연구진과 피부를 연구하는 피엠피 바이오팜 주식회사가 수년에 걸쳐 연구 개발한 끝에 탄생하게 됐습니다. 이 원료는 화학 성분 없이 천연 원료로만 만들어졌으며 특허를 받았기 때문에 더욱 안전합니다. 천연 원료의 앰플을 사용해 즉석에서 젤 마스크팩이 만들어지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BGS 마스크팩 제조기는 철저한 관리와 꼼꼼한 검수를 통해 생산되고 있습니다. 마스크팩 제조기를 사용하며 불편함이 없도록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며 개발하고 있습니다. BGS 마스크팩 제조기의 모든 작동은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설계되어 누구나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료 투입구는 원료를 쉽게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위생적인 관리를 위해 열고 닫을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현재 작업 단계와 순서를 알 수 있도록 간단한 안내창이 있어 마스크팩 제조기의 현재 상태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 밑에는 바코드를 인식할 수 있는 바코드 리더기와 마스크팩 제조를 시작하는 시작 버튼이 있습니다. 트레이에 마스크팩이 제조되면 젤팩 배출구에서 마스크팩을 꺼내어 사용하고 제조가 끝나면 자동으로 세척 살균 후 물받이를 통해 배출됩니다. 집에서도 손쉽게 나만의 마스크팩을 제조할 수 있는 BGS 젤마스크 팩 제조기. 이젠 기성품 마스크팩에 피부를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BGS 기능성 젤마스크 팩 제조기를 통해 나만의 피부 관리자를 두세요.